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집이라고 할 때 보통 건물로서의 집을 영어로는 하우스라고 하는데 어디에서 사냐? 하우스에서 삽니다. 저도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냥 하우스예요. 그 가족들이 있는데 다 따로예요. 그냥 의식주의 공간으로서의 의미만을 가지면 그건 그냥 하우스입니다. 그런데 홈이라는 의미를 또한 갖고 있습니다. 홈이라고 할 때 그 집은 안락한 평안함을 주는 곳, 진정한 안식을 주는 곳으로서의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편히 쉬어라 할 때 이 홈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편안함, 안락함, 쉼에 대한 의미를 전달을 합니다. 그렇게 홈이라고 하는 의미로서의 집, 거처를 이야기할 때는 그곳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함께 대화하고 교제하고 사귐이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의 자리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집이 거할 곳이 많다고 2절에서 말씀하셨고 또 그 거처를 준비하려고 가신다고 하셨는데 그 거처는 하우스일까요? 홈일까요? 홈이에요. 이 땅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셨을 때에 우리를 주님은 하우스로 삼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서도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의 그 사귐이 홈인 겁니다. 그 사귐은 빛 가운데의 사귐이고 낮에 속한 사귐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은밀하게 숨기고 은큼한 것이 아닙니다. 신천지는 대놓고 은큼하게 사귀잖아요. 어둠 가운데 사귀는 겁니다. 그건 거짓말로 사귀는 것이죠. 거기에는 깨끗게 하심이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빛 가운데의 사귐, 평안함을 주고 쉼을 주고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사귐 가운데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면 주님이 제자들을 떠나시게 될 때 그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오늘 말씀대로 제자들을 거처로 삼아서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 속에 나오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를 위하여 그 거처가, 그 사귐이 하우스가 되지 않으려면 15절의 말씀을 우리는 똑똑히 새겨야 합니다. 15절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기능이고 역할이에요. 그리스도인은 하우스가 아닌 홈으로 살기 위하여 또한 그러한 하나님과의 그 관계, 깊은 관계 속에서의 삶을 위해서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우스에 사는 게 아니라 바로 계명으로서 홈을 누리기 때문에 주님이 그 계명을 사랑의 전제 속에 지키라고 하신 것이죠.
부부가 연을 맺고 결혼식을 하고 살아가는 이유도 바로 그러한 약속을 통해 언약을 통하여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를 지키고 서로에 대한 도리를 다한다고 하는 서약을 맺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약속을 깨뜨리고 서로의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미 사랑이 깨어지는 것이죠. 그냥 그럴 때 우리는 어른들이 뭐라 그래요? 이놈의 집구석. 그럴 때 이놈의 집구석이 되는 겁니다. 뭐가 깨져버린 상태? 사랑이 깨어져 버린 상태를 집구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의 계명, 사랑으로서 이루어지는 안락함과 위로와 평안을 위해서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심으로 이제 하나님 보좌로 가시겠지만 우리를 그냥 하우스로 놓지 않으시기 위해 홈이 되게 하시려고 누구를 보내어 주신다고 16절에 말씀하셨냐면 보혜사를 보내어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보혜사 파라클레이토스, 내 곁에서 말씀하시는 분, 나를 지키시는 분, 돌보시는 분으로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겠다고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겠다 말씀합니다. 그 보혜사 성령님은 뭐 하시는 분이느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혼자 두지 않고 어디를 가도 항상 곁에 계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 성령으로 우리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또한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그분이 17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어떤 영이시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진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해주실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은 그래서 홈으로 사는 사람이고 능히 세상이 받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 속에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죠. 세상은 그를 받지도 못하고 또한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알 사람이 없도다. 누가 알겠습니까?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과 사귐이 있고 그 사귐을 통해서 항상 그 안에 거하여 주님 안에 먹고 주님 안에 마시고 주님 안에 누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있어 내 속에 계심으로 우리도 주님 속에 거하여 주님의 삶이 내 삶이 되고 내가 또한 주님의 삶으로 확장되고 연장되어 살아가는 작은 예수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약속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실 때에 그 제자들을 놓고 떠난다는 것은 곧 실체적인 몸을 가지고 계신 그 예수님을 더 이상 보지 못하는 그런 이별이지만, 단순히 그러한 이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육체를 떠나 어디에나 계신 우리 주님께서 항상 살아있고 또한 살리는 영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우리가 사는 역사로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 홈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도 회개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정말 홈으로 살고 있는가, 하우스로 살고 있는가 정말 철저히 돌아봐야 합니다. 가족 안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당이 그냥 예배당으로 끝나버리면 우리 안에는 사귐이 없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성도들과의 교제가 없다면 이것을 우리는 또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며 서로의 사귐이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로 다시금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20절 말씀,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주님은 우리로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 오셨고 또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원수된 관계를 무너뜨리시고 막힌 담을 허물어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도록 열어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막고 있는 휘장을 위로부터 갈라내시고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우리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 연결고리가 무엇이냐? 주님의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 계명은 원래부터 있었던 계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나 그 계명이 새 계명이라고 할 때 그 새 계명은 모든 구약의 명령들을 통합한 유일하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이 나타나는 온전하신 계명이라는 의미로서 새 계명을 말씀하는 것이요. 그 온전한 새 계명은 우리를 호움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또한 사랑 안에서 사귐을 누리는 그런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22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도 이 교회를 지을 때 성도들이 합심하고 밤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또 같이 땀을 흘리며 시멘트를 이기며 그 수고했던 시간 시간 속에서 함께했던 사람들은 끈끈한 정이 있고 애정이 있고 사랑이 있었던 그러한 이 관계를 우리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고난 속에 어려움 속에서 함께했던 사람들은 깊은 애정과 사랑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는 주님의 계명 안에서 우리의 몸된 그리스도의 성전을 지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서로가 사랑하며 사랑의 계명으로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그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가도록 호움이 되는 믿음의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이켜보면 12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고 3년 6개월 공생애 사역에 동역을 이루었지만 그들이 과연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상적인 그러한 공동체로서 사랑하며 살았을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성격도 다 다르고 성질도 있고 또한 거기다가 신분도 계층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는 수시로 다툼이 있고 서로의 어떤 편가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마지막 고별의 말씀을 주실 때에 그들을 통하여 반복하시는 중요한 핵심이 사랑인 것이죠. 주님의 계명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지체로 또한 한 형제 자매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 우리가 해야 될 또한 우리가 이루어야 될 그러한 사명, 집이 되는 것, 안락한 내가 가고 싶은 집, 이 가면 반가운 사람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사귐이 있는 집, 우리의 허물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집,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통해 소망이 있고 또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집이 우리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 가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그러한 가정을 누가 만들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은 제자들을 서로 사랑하게 하시기 위함이었고 또한 그 이후에 믿는 자들을 통하여 사랑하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로서 우리를 죄 가운데 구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님은 도우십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지키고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듯이 그 들음으로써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서로를 기쁘게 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사랑, 그것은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름다운 주님의 몸을 세워가듯이 서로 연락하고 또 연결되고 또 교통하며 교제하며 서로의 사랑 가운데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드러낼 수 있는 무릎 꿇고 제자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과 같이 서로의 발을 씻기는 그러한 사귐을 통하여 온전한 집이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그곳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허물과 수치와 부끄러움을 제하여 주시고 예수를 닮아가도록 한 걸음 한 걸음을 이끌어 주실 줄 믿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 성령님이 우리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나를 드리고 또 성전이신 우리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도 드려져서 주님의 지체로 주님 안에 서로 사귐이 있는 복된 한 날로 또 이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죄 가운데 죽어가는 인생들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죄를 속하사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제는 홈을 허락하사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과 사귐이 있게 하시고 말씀 속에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내게 먹을 말씀의 양식을 주시고 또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의 잠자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그리스도의 옷을 주시사 이 땅의 부끄러움과 수치 속에 살지 않도록 우리를 따뜻하게 주님의 품 안에 우리에게 품어주시고 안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수고로움 속에서도 항상 주님의 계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거듭거듭 당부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을 믿는 자라면 또한 주님을 따르는 자라면 주님 안에 거하는 자라면 또한 계명을 지켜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또 교회의 평안함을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는 이 위기의 순간순간 속에서도 이 민족이 홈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게 불의와 죄악과 어둠은 제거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온 세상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날마다 붙들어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의식주를 위한 공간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먹는 것과 또 입는 생활의 공간, 쉼의 공간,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그런 형태를 갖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집에서 삽니다.